어머니 산소 봉분 위가 이상하게도 꿈틀거렸습니다. 순간 제 눈앞에 수없이 많은 지렁이들이 잔디를 뒤덮었죠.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. 그런데 지렁이들이 모여 만든 글자는 유나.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내 첫사랑의 이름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순간 꿈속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.
석주야, 무거워. 너무 무거워.
저는 알 수 없었습니다. 왜 어머니 묘 앞에서 지렁이들이 모여 이름을 만들었는지, 왜 하필 유나였는지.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였습니다. 그 순간 제 과거가 다시 눈앞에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. 묘 위의 지렁이들은 저에게 뭔가 숨겨진 비밀이 있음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. 60이 넘은 나이, 저는 다시 싸움을 시작해야 했습니다. 이번 싸움은 주먹이 아니라 제 인생을 건 마지막 싸움입니다.
풀스토리는 유튜브 묵은지인생. 클릭, 클릭, 클릭.